구미에서 대구로 그리고 경산으로 십오 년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 후 십구 년 착공의 개통을 맞이한 대경선 광역철도. 단순한 이동을 넘어 삶의 연결로 확장되는 대경선의 역사가 바로 지금 출발합니다.
이, 이거 타고 버스 타면 환승이 된다 하니까 많이 편하지.
이십 분 단위로 배차 시간이 있어서 편하게 아무 때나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구미 지하철 타고 갈 수 있으니까 그게 편한 것 같아요.
구미, 대구, 경산은 산업과 인구가 밀집된 지역이지만 기존 교통망의 한계로 인해 이동 시간이 길고 출퇴근이 비효율적이었습니다. 지역 간 경제적 불균형을 해소하고 대구 경북권의 연계 발전을 위해 효율적인 대중교통망 구축이 필요했습니다. 이천구십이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된 대경선 광역철도, 구미에서 출발, 대구를 거쳐 경산을 잇는 육십일 점 팔 킬로미터의 노선은 마침내 완공되었습니다. 일반 철도 새마을 무궁화가 운영 중인 기존 경부선 선로 여유 용량과 기존 역을 최대한 활용해 전동차를 투입한 저비용 고효율 사업은 비용과 에너지를 모두 아끼며 효율성을 극대화한 성공적인 노선 사업으로 대표됩니다.
여기서 열차 타고 오면 이천 원이거든. 경산까지. 그래서 또 천오백 원 또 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참 편리하지.
이렇게 배차 간격도 짧고 그러니까 기차도 많고 이러니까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제 그냥 차 타고 다녔으면은 지금은 그냥 혼자서도 다닐 수 있으니까 그게 편한 것 같아요.
대경선은 처음부터 일반 철도를 활용해 비용을 최소화하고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구미역에서 서대구역까지 삼십칠 분, 동대구역에서 경산역까지는 십일 분이 소요될 예정으로 평일 출퇴근 시간 십구 분 간격으로 광역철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경선은 기본 운임 천오백 원으로 저렴한 이용요금을 자랑합니다. 십 킬로미터 초과 시 오 킬로미터마다 백 원씩 추가되며 시도 경계 통과 시 이백 원의 초과 요금이 발생해 구미에서 경산까지 최대 이천팔백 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구미에 출장 와도 부담도 없고 우리 경산에 대경선이 있다는 것도 자랑스럽고 여러모로 너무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이제 제 고향이 경산이니까 뭐 경산에서 구미 갔다가 다시 돌아와 가지고 편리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아무 때나 탈 수 있다는 게 제일 장점이 큰 것 같고 일단 엉덩이가 따뜻합니다.
대경선은 구미에서 서대구까지 약 삼십칠 분 만에 이동할 수 있어 기존보다 단축된 이동 시간을 제공합니다. 저렴한 운임으로 국민의 교통비 부담을 줄이고 대중교통 환승 할인을 통해 추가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미, 대구, 경산 등 주요 지역을 연결해 각 지역의 교류를 활성화하고 지역 균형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대중교통으로의 전환을 유도함으로써 자동차 이용 의존도를 낮추고 탄소 배출 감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대구, 경북 메가시티의 핵심 교통망이 될 대경선 광역철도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건설 중인 북삼역은 내년 십이월 완공할 예정이며 지난 시월 역 신설이 승인된 원대역은 개통식 직후 본격적으로 설계에 착수해 이천이십팔 년 완공할 계획입니다. 단순한 철도가 아닌 경제, 문화, 교류의 중심축으로 발전할 대경선 광역철도, 국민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더욱 빠르게, 더욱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대경선 광역철도의 여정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